하루를 여는 기도. 하나님의 복을 가족과 함께 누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제게 주신 소중한 가족들, 2023년 하나님이 주실 복을 가족들과 함께 누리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가족들에게 먼저 다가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을 밖에서 마침표 찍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지고 가정으로 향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밖에서는 충만한데 집에서는 충전만 하려는 삶이 아니라 가정에서도 충만한 삶이 되게 하소서. 가까운 곳에서부터 믿음을 흘려보내는 삶이 되게 하소서. 가정을 축복이 흘러가는 공간으로 만들게 하소서. 가족들이 서로 축복하며 하나님이 주신 복을 키워가게 하소서. 하나님의 복이 가정 안에서 자라고 풍성해지게 하소서. 축복의 말로 채워져야 할 가정이 평가와 비난의 말로 오염되지 않게 하소서. 가족들의 행동, 가족들의 실수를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평가하고 조언이라 말하며 비난하지 않게 하소서. 상대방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말하기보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 하실 일을 나누겠습니다. 지난 삶을 평가하기보다 나아갈 삶을 기대하며 하나님이 만들어 가실 일을 함께 나누며 축복하겠습니다. 2023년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소서. 가족에게 다가가 축복의 말을 건네는 삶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이 주실 복을 가족들과 함께 누리는 한 해가 되게 하소서. 나와 우리 가족 모두를 사랑하시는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